의자인가 봐. 응.
이거 뭐야?
걔도 의자인가 봐.
<laughs>
돌 던지기에?
여기 뭐 있어?
응.
여기도 뭐.
저기 조심.
염소 있다.
염소야. 염소 뿔이 있지?
서율이가 인사하니까 대답했어. 서율아, 들었어?
네.
네.
<laughs>
한 번 더 인사해봐.
<laughs>
우와.
이거 봐, 따라온다.
염소야.
털이 너무 부들부들할 것 같아.
얘네는 되게 털이 되게 깨끗하다.
이게 뭔가.
도이맘님인다.
돌 먹나 봐.
얘는 도이 좋았나봐.
돌이 좋아하나 봐.
이거 봐. 염소. 이거 봐. 이게 뭐야? 염소.
염소 어땠어?
염소도 왔다.
좋았어?
응.
염소 너무 귀엽게 생겼지?
응. 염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응.
헉, 진짜? 오, 소희 염소 안 무섭구나. 얘네는 뿔이 엄청 크네.
응.
얘는 어른 염소인가?
어.
뿔이 엄청 크지, 서율아.
저거는 뭔 소리야? 안녕.
안녕. 안녕 인사했다, 그치?
어머, 염소가 크다. 할아버지 염소인가 봐.
귀가 팔랑팔랑하네.
수염 있네. 와. 염소?
저거는 무슨 조야?
염소야, 얘도.
염소야, 염소.
연주?
응.
응. 응.
아이, 안녕.
안녕. 목적 가까이 왔어.
사냐?
풀 자라면 저렇게 자라요, 언니? 그래서 짧은 거밖에 못 봐가지고.
헐, 알파카야, 얘네가.
알파카. 응.
응.
얘 알파카야, 얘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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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렇게 있다.
싶나봐.
엄마.
먹고 싶나 봐. 눈이 너무 예쁘게 생겼.
서희 줘볼래?
먼저 관람하시고 다 보셨으면은
엄마 다 먹어버린다.
다 먹어버렸다.
금세 다 먹어버려.
우측에 토끼 염소양 표정
다 먹.
이제 주워 먹는다.
나옵니다. 1시에.
여기는 작은가 봐.
어머, 알파카 봐.
아, 저기는 닭도 있어. 여기 검정색 알파카도 있다.
여기는 개동이 맘이고. 어이, 이건 뭐야?
얘도 알파카야.
응.
얘는 갈색 알파카야.
이제?
서희 얘도 먹이 줘볼래?
응, 아빠가.
아빠가 줄까?
쟤도 온다. 누구 줄까, 누구?
누구, 왜 이렇게, 누구 줄까, 서율아?
네.
얘? 얘 줘? 얘 주래.
떨어진 거 먹겠다, 얘 또.
먹어. 아이고. 얘 뭐 밥을 안 주나?
다 먹어버렸어?
간식 같은 개념이. 오.
할아버지 덕인가 봐.
할아버지 닭인가 봐.
우와.
서일아, 얘네들 나가는 거 아니야?
먹이 토끼 줄 거야. 졸지기. 버스터래, 버스터.
아, 여기 있다.
어.
올라가다.
어, 올라갔다.
서일아.
응.
앵무새.
왜 나와 이거는?
앵무새가 웃는 거야.
어머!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
서열아, 앵무새가 안녕하세요 한 거야.
했지? 어.
와, 씩씩해.
아빠 고생했다.
그래.
그래, 맞아.
먹이 줘볼까?
먹으려고.
저도 하나만 주면 안 돼요?
네, 여기.
<laughs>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아니, 많아요, 많아요.
아니, 서일이 하나.
엄마.
토끼 먹이 주자. 이 끝에 잡으면 괜찮아.
아기 온다, 닭이.
이거 봐, 이거 봐. 할머니 주는 거 봐봐, 먼저.
엄마가 같이 줘보자. 엄마랑 같이 줘. 엄마랑 같이 줘. 봐라. 엄마. 여기 다 뺏어갔어, 할머니 거.
이.
서희가 줘볼까? 아, 토끼 귀엽다. 엄마가 줘볼까? 염소야, 엄마.
염소들을 못 먹었네.
닭 나왔네. 닭이 나왔네. 공작? 아, 공작 저기 있다.
공작새 보러 가볼까? 공작새.
어디가 너?
저기 공작새 보여?
와, 서일아, 공작 대봐. 공작. 공작.
이거 가까이서 보니까 딴
수컷이 저기 뭐야, 피지가 않는다. 공작이, 공작. 저기
한번 쫙 펴줘야지 이제.
그러니까.
서비스.
가볼까? 보여?
밥 먹는다지.
우유 먹는 알파카?
우와.
애기 알파카.
우와.
엄마 알파카. 애기가 엄마 우유 먹고 있어.
여기가 밤나무 많네. 이게 다 밤나무인가 봐.
잠깐만
우와.
이거 봤네.
서일아, 아빠 앉았어.
사람들 없네.
저기 사람 생각보다 없네.
음.
일요일인데.
아기 뒤에서 앉았으면 차에서 잤을 텐데.
아, 아까 자가지고.
조금 잠들어가지고 깨서 다시 잠이 안 들어.
너무
너무 외롭게 지식하고.
혼자서 덩그러니. 우와, 좋지, 서율아.
신났네, 우리 아들. 점프 트럭 가지러 가?
어, 빠질라.
여기 들어갈까? 뭐래? 들어갈래? 싫어?
<laughs>
왜?
여기 벌레 있어.
벌레 있어?
네.
어디 벌레 있어?
여기.
물 따뜻해, 서율아. 만져봐. 싫어?
여기. 근데 여기 벌레가 많은지?
괜찮아.
네.
어이구, 잘 타네. 어이구.
기억했다.
어이구. 우와, 서율이 잘 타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또 타봐. 또 타봐. 타봐. 우와. 야, 서율이 잘한다. 근데 어머, 어머, 어머. 발은 안 올려?
응?
발 안 올려?
응, 아직은.
버섯 좀 주세요.
소율, 그 빠방이 어디서 났어?
햇빛 누나네?
빠방이 어디서 났어, 서율아?
알았어.
할아버지가 사주셨어? 우와, 좋겠다, 서율이.
아, 날씨 너무 좋다고.
나 혼자 물 만지고 올게.
물 만지고 올 거야?
응. 이거 좀 해주세요.
어떻게 해줄까요?
이거.
그거
자동차 좀 해주세요.
어디다 갖다 놓게?
여기.
<laughs>
아빠 뭐야?
아빠 서율이 사진 찍어.
이거 뭐야?
이거? 물, 수영장이지.
우영장?
응. 요거? 뭐 띄워놓은 거야. 저기 걸어 다닐 수 있게.
너무 멋있다, 서율아.
오, 날씨 진짜 너무 예쁘다.
따뜻한 햇빛이 이게 바로 쬐니까.
그치? 어.